안녕하세요. 연서 다육맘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화사하고 예쁜 화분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렇게 예쁜 화분을 또 보내주셨습니다. 화분이 이렇게 봐도 너무 예쁘죠? 그럼 골판지를 풀러서 하나하나 보시고요. 오늘도 이, 이 화분이 추천 화분으로 나갈 텐데요. 어떤 화분이 나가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. 화분이 화사하고 너무 예쁘죠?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깔끔하면서 이렇게 화사한데요. 이 화분은 나래비 십이 종, 나래비 십이 종인데요. 가격은 오만 구천사백 원입니다. 화분이 너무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 예쁘고 이렇게 십이 종이 왔는데요. 지난 시간에 지난 화분 제가 달구지 블루 달구지 십사 종 나눔을 했는데요. 저는 원래 사, 생각은 세 개씩 해가 네 분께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네 개씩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십사 종인데 <laughs> 네 개면 열두 개잖아요. 그래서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분들은 제가 다 연락을 취했고요. 그리고 오늘 이제 발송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오늘 이 화분은요, 나래비 십이 종은 제가 요거 세 개씩 해서 추첨을 통해서 또 세 분께 보내드릴 예정인데요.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에 한해서 구독과 좋아요는 또 눌러주셔야죠. 그렇게 해서 추첨을, 컴퓨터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드리겠습니다. 요 화분이 너무 예쁜데요. 저도 참 탐나는 화분인데 요 베란다에 진열을 해 놓으면은 참 베란다가 확 살 것 같습니다. 화분이 너무 화사해서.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사이즈를 알아보시고요. 어떤 화분을 보내드릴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세, 요 지금 세 가지로 이렇게 제가 진열을 해놨는데, 요 세 줄로 지금 진열을 해놨잖아요. 요게 한 똑같은 색상이 네 개씩 있습니다. 요거는 연하늘색이죠. 연하늘색이고, 요거는 아이보리 색깔, 아이보리색이고, 그리고 요거는 핑크색인데요.
한 색깔당 네 개씩 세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색깔만 다르고, 그리고 꽃 색깔도 조금, 꽃 다 똑같아요. 디자인이고 형태고 다 똑같은데 색깔만 달리 세 가지고요. 꽃도 조금씩 색깔이 틀리고요. 그렇게 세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요. 뭐 크고 작고 크, 별로 굴곡도 없이 이렇게 비슷한 사이즈 세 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여기 타원형으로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요것도 참 또 너무 예쁩니다. 사이즈도 좋고 너무 탐나는 화분이에요. 저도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. 요거를 사이즈를 보면 제가 오늘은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겠습니다. 요 사이즈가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구 점 오가 나옵니다. 구 점 오가 나오고 높이는, 높이는 십인데요. 높이는 십이 좀 못 되네요. 십이 못 되고 구인가 구 점 오인가 구, 구 점 오, 그죠? 이렇게 나오네요. 그렇게 나오는 화분이고, 요 둥근형이고 꽃이 짜, 참 화사합니다. 이렇게 깔끔하니. 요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아이보리 색깔인데요. 요 꽃이 요래 색색깔로 이렇게 그려져 있고, 잎도 이렇게 파기 기법으로 해서 이렇게 꽃을 표현을 했고요. 요 나비도 한 마리 있고요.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단색으로 이렇게 있고, 요거는 약간 입구가, 요 입구가 약간 어물어지면서 여기가 약간 들어갔죠? 안에는 이렇게 홀이 좀 있고요. 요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배수층을 조금 높게 깔고 베란다에서는 그렇게 심으면은 다육아가들이 참 잘 큰답니다. 그건 아무 상관없어요. 요거는 요렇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똑같은데 사이즈가 똑같은데 입구가 조금 틀리죠. 이 아이는 여기, 여기 약간 들어갔죠. 여기 들어가고 요 아이는 그냥 밋밋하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요 모양만 틀리고 그리고 꽃이 틀리고요. 꽃이 이렇게 틀리죠. 요거 하나로 큰 꽃이 이렇게 돼가 있고, 빨간 꽃으로, 빨간 꽃은 진한 빨간 꽃이 아니라 참 예쁜 빨간 꽃으로 이렇게 꽃이 표현이 됐네요. 화사, 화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요 발은 이렇게 돼가 있고요. 요 두 아이가 거의 비슷합니다. 꽃만 틀리고 이렇게 안에도 이렇고요. 요런, 요런 아이가 두 아이가 있고요.
두 아이가 있고, 그리고 요 아이. 요 아이도 아래 밑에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일자형으로 쭉 올라갔습니다. 일자형으로 올라갔는데 요 입구는 이렇게 프릴식으로 예쁘게 또 이렇게 해놨고, 여기는 이제 홈이 이렇게 리본을 짜매 놓은 것처럼 홈이 요래 있고요. 여기 일자로 올라갔기 때문에 요 아이는 이제 사이즈가 조금 더 나오죠. 요 아이처럼 이래 입구가 좁아진 게 아니고, 그래서 요 아이는 입구가 십입니다. 십인데 십 좀 더 나와요. 십 점 오는 안 되고 십 조금 더 되고, 예, 높이는 구고요. 이렇게 나오네요. 높이는 다 똑같고 입구가 얘가 일자로 올라왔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더 있고요. 꽃은 보시면은 요런 꽃으로 요 뒤에 아이하고 거의 비슷한 꽃이죠. 색상만 다르게 표현이 됐고, 뒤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. 요런 아이가 또 하나 있고요. 거의 세 개가 사이즈가 비슷하죠. 사이즈가 크고 작고 한 게 아니라 고루고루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진열하기도 참 좋고, 진열해 놨을 때 너무 통일감이 있어서 참 예쁠 것 같습니다. 색감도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꽃을 이래 칠해 놔 가지고 꽃이 표현이 돼서 통일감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요런 아이가, 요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. 요 아이는 꽃도 참 너무 예쁘고 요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. 요 리톱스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? 저도 요런 화분은 없는데 리톱스 심기가 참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저 뒤에 아이들하고 틀리게 꽃은 이제 이렇게 매화꽃으로 표현이 됐습니다. 매화꽃으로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이 됐죠. 꽃잎과 이 꽃, 이거 매화나무죠. 나무도 이렇게 표현이 됐고, 꽃 몽우리까지 잎까지 이렇게 표현이 돼서 나비도 한 마리 날아들고, 여기 보시면 글자도 새겨져 있어요. 한글로 송가확이라고 썼는데 송씨네 가문에서 만든, 만든 화분이 아닌가 싶네요. <laughs> 입구를 보시면은 입구가 십이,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. 입구가 십이 점 오고 높이는 역시 구고요. 뒤에 아이들하고 똑같네요. 높이는 똑같고 넓이가 십이 점 오네요. 사이즈가 너무 좋죠.
딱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 요 네 가지처럼 요 뒤에 아이도 똑같습니다. 다 사이즈는 다 똑같고 그냥 색상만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가 지금 자리가 좁아서 제가 좀 예쁘게 날라 하니까 이렇게 똑같은 색, 똑같은 게 세 사이즈, 세 개, 세, 세 세트가 왔습니다. 세 세트고 요 색상만 요래 틀리지요. 요거는 이제 핑크색, 아이보리, 요거는 연하늘색 요렇게 왔는데요. 요 추첨으로 나갈 상품은, 나갈 아이들은요, 여기서 세 아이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거하고 요렇게 빼고 요래 둥근형 하나 하고, 똑같은 둥근형이 두 개예요. 똑같은 게 두 개라서 요 아이 하나 보내드리고, 요 프릴 잡힌 아이 요렇게 요렇게 세 세트를 추첨을 통해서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그러니까 아홉 개죠. 아홉 개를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도 많이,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을 적어주시는 분에 한해서 컴퓨터 추첨을 통해서 나가니까요. 구독 안 누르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거기 탈퇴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점을 유의하시고 많이 댓글로 보내주세요. 이 추첨은 제가 다음 주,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제가 추첨하겠습니다. 추첨 영상 내 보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상단에 전화번호나 그 고정 댓글에 제가 항상 밴드나 그 전화번호 올려드리죠. 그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문의하셔도 되고요. 그 전화번호로 해서 문자로나 전화로 바로 주문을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저도 참 행복한 꽃그릇에 너무 감사한, 감, 감사한데요. 저는 뭐 별로 해드린 것도 없지만은 이렇게 번번이 이렇게 상품을 보내주시고 그래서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. 조회수도 많이 <laughs> 나오지도 않은데 참 그 점이 저도 아쉽고 죄송한데요.
저도 많이 노력을 해야겠죠. 그래서 한 분이라도 이렇게 더 사용을 해보시고, 행복한 꽃그릇은 많이들 이제 알려졌으니까 화분은 참 좋은 거는 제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. 단지 이제 수입 화분이라서 어떤 분들은 고점에서 이제 조금 그 할지는 모르겠는데, 그 뭐 수입 화분도 이제 다육아가들이 잘 크면은 잘 크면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걸 아시고 많이들 이제 이용하시고 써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.